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현직 그, 검사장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음, 검찰에 대한 정치 권력의 외압을 정면으로 비판한 것입니다. 음, 검찰 역사상 이렇게 노골적이고 공개적으로 현직 검사장이 반기를 든 적은 거의 없습니다. 음, 주인공은 송인택 울산지검장, 나이는 오십육 세, 나이보다 사법고시가 늦게 돼서 동기들 중에서 나이가 많은 편에 속합니다. 제가 우선 이 송인택 울산지검장, 이 사람이 국회의원 전원에게 이메일을 보냈는데 검경 수사권 조정에 관한 내용이지만 핵심은 검찰에 대한 정치권의 외압, 좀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검찰에 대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외압과 간섭, 이런 것을 정면으로 비판한 것입니다. 제가 먼저 송인택이란 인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검사장 출신 인사에게 물어봤습니다. 송인택을 잘 알고 있는 사람. 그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첫째, 우직하다. 음, 송인택은 지방의 충청도의 충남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법대를 졸업했습니다. 사실 잘 아시다시피 검찰의 주류는 서울대 법대죠. 고대 법대 출신들은 항상 이 비주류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우직하다. 두 번째, 어떤 그 뭐 정권에 이렇게 뭐 아부하거나 자리를 위해서 뭐 이렇게 손바닥을 비벼가면서 정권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면서 어떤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그리고 어떤 공명심에서 약간 쉽게 얘기하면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또라이냐? 음, 아니라는 겁니다. 음, 어떤 공명심에서 어떤 왕자병에 걸려서 이런 일을 저지르는 것 아니냐라는 의구심 때문에 제가 물어봤는데 대답은 그런 유형의 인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제게 얘기해 준 그 사람이 지적을 하는 것은 송인택 검사장은 검찰의 주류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이 정권의 외압이라든가 또는 이런 문제에 관해서 어쨌거나 하여튼 이 현재의 검찰의 현안에 관해서 주류의 의견을 대변한다고 볼 수는 없다. 음, 이것이 제게 설명을 해준 사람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저는 주류냐 비주류냐는 이 문제에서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제가 접해본 주류, 접해본 주류 측 인사들 중에서도 검찰에 대한 현 정권의 접근 방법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이런 식의 어떤 대형 반란은 대개 비주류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송인택 검사장에 대해서 우리는 몇 가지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음, 현재 문무일 검찰총장이 제가 이 양복 쇼를 했던, 저는 처음부터 문무일의 문제 제기가 반란이 아니라 쇼의 성격이 가깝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양복 쇼. 본인이 예, 그런 식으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이 검찰총장 사표를 내면 되는 것을, 그런 것을 못하는 어떤 광주 일고의 커넥션, 이 호남 권력과 호남 검찰의 커넥션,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진정성이 담기지 않은 쇼라고 봤던 것입니다. 그런 문무일 검찰총장이 칠월 달에 물러나게 됩니다. 자, 그럼 후임 검찰총장이 임명이 되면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되든 아니면 또 다른 정권에 아, 이 아부하고 충성할 만한 사람이 되든, 음, 어쨌거나 우리가 송인택 검사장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는 일 번은 그는 후임 검찰총장이 들어서면 아마 스스로 옷을 벗을 것입니다. 두 번째, 현 정권의 이 아주 지독하고 음, 아주 이 정치 보복적인 관행을 보면 송인택 검사장은 적어도 자기 자신이 약점이 없는 사람이다. 음, 자기 자신이 약점, 예를 들면 비리라든가 또 다른 무슨 뭐 저 뭐 미투 사건이라든가 뭐 이런 유형의 약점이 있으면 저런 식의 반란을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송인택 검사장이 국회의원들한테 보낸 이메일 중에서 중요한 대목 네 개를 추려서 두 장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천천히 읽어드린 다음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검찰총장 후보들이 거론될 시점이 되면 누구누구는 정권에 충성맹세를 했다는 소문이 돌곤 한다. 총장 임면이 현재 같은 시스템이라면 태생적으로 코드에 맞는 분이나 정권에 빚을 진 사람이 총장이 되고 결국 총장은 임명권자 이해와 충돌되는 사건을 지휘할 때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지휘하기 어렵다. 음, 이 번 청와대 민정수석은 검찰 권력의 핵심이고 법무부 장관은 정권에 의해 발탁되고 정권에 충성해야만 자리를 보전하는 자리다. 시청자 여러분, 중요한 포인트를 두세 개를 얘기를 했습니다. 첫째는 이 검찰총장, 이 검찰총장이 현직 검사에서 바로 검찰총장으로 대통령이 임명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검찰총장이 되기 위해서는, 아니면 승진의 자리를 보전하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정권의 코드를 맞춰야 됩니다. 때문에 이 두 번째 페이지에 있지만 검찰총장을 임면하는 절차를 바꿔야 된다. 음, 예를 들어 그는 미국 같은 제도를 얘기를 했습니다. 검찰, 현직 검사가 아니라 바깥에 있는 변호사, 판사 출신, 아니면 교수 출신 이런 사람들 중에서 검증된 사람을 국회의 인사청문회를 어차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검증된 사람을 대통령이 임명을 하면 이 사람이 정치 권력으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롭을 수 있지 않겠는가? 뭐 얼마나 날카로운 지적입니까? 미국이 그렇게 합니다. 미국이 한국의 검찰총장에 해당되는 Attorney General. Attorney General은 미국 대통령이 굳이 검사라는 직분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변호사, 판사 출신 또는 뭐 음, 어떤 사람들, 어떤 직역에 있었거나 적합한 사람을 발탁을 해서 상원의 인준청문회만 통과하면 됩니다. 음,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도. 한국도 그 검사가, 검사가 검찰총장을 반드시 하니까 그것도 현직에서 검찰총장이 되니까 권력에 휘둘리게 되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권력의 눈치를 보고 왜 꼭 검사가 해야만 됩니까? 만약 공정한 수사를 감독하고 검찰 조직을 지휘하는데 왜 꼭, 아니 법무부 장관은, 법무부 장관은 교수 출신을, 박상기 연세대학교 법대 교수 출신을 데려다 놨지 않습니까? 청와대 민정수석, 서울대 교수 출신의 조국을 데려다 놨지 않습니까? 검찰총장도 대통령이 인사권자가 검찰의 독립을 보장하겠다라는 의지만 확고하다면 구태여 검사 중에서 고를 필요가 없다. 뭐, 이 전직 검사나 전직 판사, 변호사, 교수, 아, 그리고 전직 언론인 이런 사람은 왜 안 됩니까? 시청자 여러분, 김진희 검찰총장을 하면 왜 안 됩니까? 뭐, 미국 같은 제도에서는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청와대 민정수석을 지적을 했습니다. 검찰 권력의 핵심이다. 그리고 뭐 법무장관은 정권에 충성해야만 하는 자리다. 다 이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음 페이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패스트트랙으로 상정된 검찰개혁 방안은 환부가 아닌 엉뚱한 곳에 손을 대려는 것으로 많은 검사가 이해하고 있다.
현직에서 총장으로 승진하는 검찰총장, 이런 임면 절차를 개선해야 된다. 두 번째, 검찰총장의 제왕적 지휘권을 제한해야 된다. 삼 번, 법무부 청와대의 수사정보가 사전 보고되는 체제를 개혁해야 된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왜 문무일 총장을 쇼라고 얘기를 했느냐. 지금 검찰 개혁의 핵심은 저 검경 수사권 조정이 주류가 아닙니다. 자, 그것은 옆에 사이드의 문제이고, 물론 그것도 민생과 관련해서 중요합니다만은 보다 더 큰 문제는 이 오, 이 저 문재인 좌파 정권이 적폐청산이라는 명분으로 마구 밀어붙여서 많은 부작용을 냈던 제가 증오의 축 삼인방이라고 얘기하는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공안부를 맡고 있는 박찬호 이 차장, 그리고 특수부를 맡고 있는 한동훈 삼 차장, 특히 저 이 차장 산하의 공안부에서 이재수 기무사령관 자살 사건, 음, 그리고 저 변창훈, 변창훈 이, 어, 국정원에 파견됐던 검사의 자살 사건, 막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제가 얘기한 증오의 축 삼인방을 동원을 해서 대통령이, 대통령이 과거 인사들을 마구 죽음의 벼랑으로 몰아갔던 이른바 적폐수사, 이런 것에 관해서 문무일 검찰총장이 무슨 항의를 하고 무슨 문제 제기를 하고 무슨 반기를 들었었는가? 그저 경찰과의 수사권 조정 문제로 분위기를 이, 이, 다른 쪽으로 돌리고 본인이 마치 무슨 저 정의로운 문제 제기에 검찰총장인 양 쇼를 했던 문무일. 그런 쇼 말고 진정한 반란은 이런 식의 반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검찰에 대한 대통령 권력을 정면으로 치고받는 송인택 울산지검장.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검찰총장 후보 중에 한 사람으로 거론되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